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은 지난 12일 계동 본사 대강당에서 정호승 시인을 초청해 핵심가치 인문학 콘서트를 실시했습니다. 2016년 새해를 맞이해 임직원들이 시적 감성을 나눌 수 있는 특별한 인문학 체험의 시간이었습니다. 양사 임직원 500여 명이 참석한 이날 특강은 내 인생에 힘이 되어주는 시를 테마로 1시간 반 동안 진행됐습니다. 이날 정호승 시인은 자신의 대표 시를 직접 낭송하고 창작에 얽힌 일화 등을 소개하며 기업에 있어서는 임직원의 삶이 중요하며 삶에서는 사랑과 고통의 본질을 이해하고 인생의 의미로 승화시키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참석한 임직원들은 각박한 생활 속에 인생을 반추해보는 시를 통해 치유와 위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업무에 바쁜 가운데 책이나 시를 읽고 지낸 지가 오래됐었는데요. 오늘 인문학 강좌를 통해서 좋은 시와 또 지혜가 되는 말씀을 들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새해에도 정호승 시인님 말씀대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정호승 시인은 수선화에게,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슬픔이 기쁨에게 등 다양한 시집을 발표하고 왕성한 집필 활동으로 한국 문단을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현대건설은 현대엔지니어링과 함께 지난 2014년부터 한양대 문화인류학과 이희수 교수, TBWA 코리아 크리에이티브 박웅현 대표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청해 약 10여 차례의 핵심가치 인문학 콘서트를 실시해왔습니다.